저녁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이곳은 우라 남바라는 곳이고요. 코로나 때문에 길거리가 너무 한적합니다. 잠시 조금 걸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원래 숨은 맛집들이 많은 골목이라서 사람들이 되게 북적북적하고 활기찬 그런 골목이었는데 보시다시피 걸어다니는 사람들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영업을 아예 안 하고 있는 그고그 폐업하는 가게가 줄줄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도 원래 항상 만석인데 2층까지 있는데 1층이 아무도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어, 2 시간에 980엔을 지불을 하면 모든 술을 무제한으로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맥주는 한 잔에 100엔. 그리고 600엔을 지불하면 꼭지를 주는데 이 수도꼭지에서 사케가 나와요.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사케가 나옵니다. 여기는 맥주를 계속 시켜도 한 잔에 100엔, 1,000원이니까는 너무 저렴해요. 메뉴도 상당히 많은데 여기는 그 오키나와 음식 전문점이라서 오키나와 음식이 가장 많은데 뭐 여러 가지 음식이 오키나와에서 가장 유명한 고야 참풀이라는 메뉴입니다. 고야는 한국어로 여주라고 하네요. 티모를 먼저 먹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입에 넣는 순간 사르르르륵 없어지는 맛입니다. 소혈을 먹어 보겠습니다. 식감은 되게 아 쫄깃쫄깃답니다 네, ah, 한국, 베트남, 중국, 이외에도 홍콩. 에이, 한국이야. 한국 일본어 훌륭하네요. 야, 뭐 오사카 10년 올랐다면 뭐가 납니다. 10년. <え>仕事で。でもおいくつですか。え。何歳だと思います。<laughs> めっちゃピカチュウやけど。パッと見見た時には。めっちゃピカチュウやん。二十二ぐらいかと思ったんですけど。<laughs> なんか出ませんよ。<laughs> お小<使>遣い。二十七、八ってことです。今年で三十一ですね。三十一。はい。テレビのやつ。出ました。あの。トントンあれめっちゃ有名です。 음 오늘은 수도꼭지 사키를 시켜보려고 재구문해보았습니다. 오늘도 한가합니다. 수도꼭지 사키를 주문을 하면 이렇게 세 가지 세팅을 해줍니다. 단돈 600엔에 사키를 무제한으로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대박입니다. 무제한이라고 해서 물처럼 드시다가는 금방 훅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날 제가 훅 갔기 때문입니다. 음, 너무 핵 존맛입니다. 맛있는 안주에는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물이랑 희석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새로운 안주를 시켜 보았습니다. 이건 안 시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이 비린 것 같은데? 혹시 나와요? 저래. 아 마리코입니다. 마리코 씨. 저 안나 씨입니다. 안나 씨. 예쁜 이름. 이에 데이 야트 데이 야트 데아 아까 본거 아니에요? ここで待ち合わせしようかって言ったら、はい、もう全部返事が返って来なかったっていう。これはちょっとイケメンですね。<laughs> ただ、ね、遊のはこになったらめちゃめちゃ女遊びすごくて、自分で言ってて。えなんか、そうしてって会うっていう。え私はあのまそのぐらいのイケメンなんやったら全然会ってもいいかなって感じで。うん、ちょっと待って <laughs>

日本人の女の子ってどういうイメージやっっっぱ軽いちょっと軽いいいちょととイメージ<当>あーここあ,あん、ま、実はそう思ってる男、男韓国人,の男の人は覚えてますか っていうのだしでも一言言ってくれるばなんもないからマリコちゃんは今日何したい？何したい、うん？それを叶えてあげる。嘘。OK <laughs>、うん。本当に、ね、何したいのかな。まずお酒飲んで楽しくなって OK。オッケー友達ができたらいいまた来ます。お願いします。<laughs> バイバイ。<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一言お願いします。くそ。すやろう。覚えとけよ。で。いつかあったら、殴るかな。殴ってやるかな。のるじゃ。あ、のるじゃ。あオッケー。す、すみません。オッケー、すみません。あ、すみません。オッケー。 What's your name? How are you? Kia ora!